이전 시즌 동장 B고, 그 다음에 엘랑님, 슈루님이 전설 A. 자, 먼저 늘꼬님 팀 볼게요. 자, 드록바 안정환 피구, 유상철. 다 포메이션 괜찮은데 좀 아쉬운 게 저도 안정환 저도 쓰고 있죠. 안정환하고 호날두 저는 자리 바꿔서 쓰고 있는데 자리 바꾼 게 난 더 낫더라고. 뭐 각자 스타일이니까 이건 좀 더 두고 보도록 하고요. 참여도 수비 라인이 좀 특이해. 말디니, 무어, 드사이, 칸나바로죠. 지금 무어가 키가 작잖아. 무어가 키가 작기 때문에 보통 저 같으면은 말디니를 센터백에 쓰고 무어를 풀백으로 쓸 것 같은데, 아니면 최진철 쓰든가. 수비 참여도 높음이 더 좋은데 무어를 굳이 쓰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칸나바로 풀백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뭐 헤딩 좀 아쉽긴 한데 참여도가 좋아서 칸나바로 풀백은 저도 괜찮고요. 그다음 유상철 보시면 유상철이 지금 아까 CAM이었는데 지금 방송 들었나봐. CM으로 낮췄죠. 이거 CAM으로 쓰면 좋긴 좋은데 수비 때 수비가 너무 적어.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CM을 좀 추천하는 편이고. 자, 여기는 3톱이죠. 반바스텐 가운데 있고 라우드루프, 호날두. 양쪽의 윙어들의 참여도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쫙 튀어나가고 반바스텐한테 크로스를 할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런 포메이션인 것 같고, 라우드루프가 오른쪽에 있는 거 보니까 감아차기보다는 크로스 스타일인 것 같고, 자, 수비 라인 보시면 사네티 뭐 굉장히 좋은 선수, 높높이죠. 높높. 브레메도 수비 공격 참여도가 높음입니다. 높음. 자, 높음. 양쪽에 좀 가출하고 시우바도 높음. 그쵸? BA라 06W. 약간 사네티 브레메가 좀 아쉽고, 브레메 저도 썼었는데 브레메 헤딩 털립니다. 브레메 저도 헤딩 털려서 팔았고요. 자, 요거는 또 게임상에서 또 어떻게 나타날지 보도록 할게요. 팀은 뭐 괜찮은데 뭐 블랑 브레메 컨디션 죽었고. <clears throat> 자, 한번 동장과 금장의 대결 한번 보도록 하죠.
안내 안정.
지금 뒤로 패스하는 거 봐서 전개 시야는 좋아.
공격을 좋은데요. 저지 왼쪽 수비들이 뛰어난 움직임입니다.
그렇지. 지금 방금 앞으로 안정환한테 QW나 W 줬으면 좋았는데 놓쳤네.
네, 이거 좋은 건가요? 혼자 돌파하다가 라인을 벗어나고 맙니다.
타이밍 놓쳤고.
유상철, 홍명보, 유비, 유상철.
자, 이거 위로 줬으면 좋았는데 Q떡 날린 것 같은데 이거는 미스였을 확률이 높아요.
쉽게 공을 내주는데요. 라우드럽,
위에 봤는데 잘못 나갔을 확률도 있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위에 비었잖아. 위에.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자, 위에 그렇죠. 좋죠?
자, 기회입니다.
반바 어딨지? 아, 안 들어갔나? 자, 크로스.
브리안 라우드럽,
아, 크로스 이상하게 날아가네. 자, 킹왕장님 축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요즘 강화 잘 안 돼서, 그쵸?
드록신 드록바,
자, 연계 좋고.
탄탄한 조직력을 보여줍니다. 유비 유상철, 예능 노망주 안정환,
좋죠. 좋아, 좋아. 슛! 아, 이거 때려야지.
빠집니다.
뭐 하는 거야? 아, 방금 같은 상황에서 슛 때려야죠.
키퍼가 잘 피합니다.
어? 아, 저런 상황에 슛을 못 쏜다는 거는 좀 아쉽죠. 저거는, 저기 뭐야. 자기 플레이를 보고 판단해야 되는데, 자기가 미리 잘못 판단한 겁니다.
마르코 반바스텐, 원투 레전드 반바스텐, 수비수 뚫어냅니다.
침착하지 못한 거죠. 자, 반바스텐 일부러 QS로 침투시켰어요, 방금. 반바 위로 올라갔죠, 갑자기. 자, 방금 또 사네티가 공 잡자마자 패스했으면 좋았는데, 패스 안 했죠.
아, 키퍼의 손에 걸렸네요. 저걸 막는군요. 다시 한번 코너킥 상황.
자, 방금 전에 2대1 패스로 바로 줬으면 좋았는데, 저 못 봤나봐. 좀 아쉽네요.
마르코 멋진 돌파입니다.
야, 반바 사기네. 야, 반바 사기네. 반바 사기야.
마르코 반바스텐
와. <clears throat> 야, 이걸 넣냐, 반바. 와.
정확하게 골을 만들어냅니다.
야, 저게 보기보다 쉽지 않은데 사실.
이거는 수비도 좀 약간 미스가 있었던가. 반바만 막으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이거는 뭐 반바빨이라고 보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1대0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지금 이 상황. 지금 방금 보시면, 방금 이 상황에서 이게 눈여겨보는 상황인데, 호날두가 아까 전에 유튜브로 보시는 분은 여기서 10초 뒤로 가서 보세요.
호날두 네트워크
호날두가 얘한테 패스를 했는데 여기서 QS를 눌렀어야 돼. QS를 눌렀으면 주고 호날두가 앞으로 뛰어서 여기까지 왔었는데 QS를 안 눌렀어. 빨간색은 지금 QS를 안 쓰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아까 반바 파란색 팀은 QS를 잘 쓰더라고. 이게 동장과 금장의 기본적인 개념 차이죠. 실력 차이. QS 상황이면 굉장히 좋았는데 QS를 안 쓰다 보니까 좋은 상황이 안 났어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여기서 받았잖아. 아, 여기서 받을 수 있는 상황. 지금 QS 이제 왔지?
대결.
그렇지. 여기서는 QW이 아니라 S로 줘야지, 그냥.
네, 잘하는 선수를 보여줘야 될 텐데요.
자, 지금 이분 동장인데 열이형 강좌를 보긴 봤는데 응용 <laughs> 실력이 약간 딸리는 거예요.
월드에서
방금은 QS는 잘했어.
발락 줄 곳이 있는데요.
근데 방금은 QW보다는 S로 패스하는 게 더 좋았고요.
마르코 반바스텐,
자, 얘들 빨리 S 패스 S. 자, 그렇죠. S 잘 끊었고.
원투 레전드 인사이드, 아시아 리베로 홍명보, 패스 받은 선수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루이스 피구.
자, QS 했죠? 잘했고.
자, 수비가 어떻게 막아낼지요.
그렇지, 그렇지.
공격이 거세집니다.
이번에는 잘했어. 근데 QW 좀 약간 빨랐어요. 잘하긴 잘했어.
뚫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QW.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아깝습니다.
이분은 유튜브에서 열이형 전개 강좌 보시면 QW 타이밍 강좌가 있어. QW 타이밍 강좌를 보든가.
다른 선수가 볼을 오래 갖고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선수가 있는데요.
아니, 좋았죠? 자, QW 좋았죠?
로베타
방금같이 상대편처럼 이 타이밍에 QW 날려야 돼.
문전으로 그대로 쇄도합니다. 절묘한 패스.
자, 전설씨 잘하고 있죠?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태클 성공입니다.
아, 좀 실력 차이가 많이 나네.
과감한 슈팅, 패트릭 비에이라가 골 만들어냅니다.
지금 페널티 박스 안쪽에서 밖으로 공을 빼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너무 못해. 너무 못하고 지금 S 길게 저기 누구야? 빨간색. 빨간색은 S 길게로 많이 눌러.
2대 0이 됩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clears throat> 자, 빨간색은 S랑 S 길게만 써. 지금 또 보면은 논스톱 패스를 너무 남발해.
상대 수비를 정확히 예측합니다.
논스톱 패스 남발하다 보니까 힐 패스가 나가면서 미스가 많이 나는 겁니다.
뭔가 전반전 경기에서 추가 시간은 2분입니다. 브리안 라우드럽.
S 길게로 눌러봐. S 길게. 지금 너무 S만 눌러.
이거 끝납니다. 벌써 경기의 절반이 지났습니다. 정말 보는 재미를 제대로 선사하는 경기였는데 전반전 경기 내용 뭔가 더 흥미진진한 후반전을 기대하게 합니다.
S만 누르면 패스가 너무 짧게 나가서 너무 약해.
사실 양팀 감독들이요, 경기 전에 야, 오늘 경기는 우리가 손쉽게 가져올 수 있을 거야 이랬는데, 아, 이거 못했어요.
<clears throat> 패스가 너무 약하면 공이 천천히 간단 말이야.
굉장히 아주 치열하게 경기를 하는데 야, 재밌게
그럼 상대편한테 뺏겨요.
후반 45분이 곧 시작되기 직전입니다.
그러니까 공격 전개가 안 되지. 자꾸 뺏기니까.
시계를 마치고 경기 시작합니다. 패스 연결로 상대 수비를 흔들어드립니다.
자, 지금 또 QS 했죠? 자, 이렇게 뒤로 빼는 능력.
월드베스트
이렇게 뒤로 빼는 게 실력이에요. 자, 지금 크게 한 바퀴 돈 겁니다.
사네티,
위에서 아래로. 자, 공 줄 때 찾기 위해서.
월드베스트 사네티, 카이저, 베켄바워
자, 그렇죠? 자, 좋고. 그렇지. 상당히 금장 잘하네. 그렇지. 아래로 왔죠?
열려 있습니다.
자, 패스 주고 쏴야지.
찬스인데요. 슈팅 기회.
그렇지. 자, 이거는 안 들어가는 거지만 굉장히 좋고요.
골키퍼 눈부신 선방. 골킥 선언 내면서 전열을 재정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신윤찬이 끊기면 F5 눌러봐.
관중들의 함성과 응원 소리가 워낙 커서
네.
아니면 화질을 낮춰봐.
높였다가 내렸다가 했는데 정말 대단한 열기입니다.
자, A 패스는 뭐 괜찮고요.
현장에서 중계하다 보면은 현장 조금 어려울 때도 있지만은요, 그래도 이런 소리가 나야 저도 좀 신나기도 할 수가 있어요.
S 길게 누르라고!
교체도 더 펴주고요.
네.
<laughs> 길게 누르라고, 이 자식아!
예능 모방
아, 답답해 죽겠네. 길게 누르라니까 말을 안 들어.
받아주고 다시 돌려줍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아유, 답답해.
공격수가 움직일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멋진 플레이로 압박합니다.
S 짧게 누르면 실력이 안 늘어요. 다 말하지만.
월드 레전드 브레메, 월드 베스트 호날두. 네, 이 패스 연결 굉장히 좋은데요. 하위 마르셀 드사이,
이번엔 조금 아까보다 조금 길어졌어. 아, 답답하네.
월드 레전드
길게 누르니까. 더 길게 눌러, 더 길게. 아씨.
상철의 깔끔한 탭.
아, 큐떡한, Q.
눈부신 선방 보여줍니다.
아, 말을 왜 이렇게 안 들어? 큐떡하지 말고 S만 길게 누르라니까 자꾸 큐떡 나르고. 아.
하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월드 베스트 호날두.
습관이. <laughs> 이러니까 실력이 안 느는 거예요.
자, 빠집니다. 코너킥처럼 보였습니다만 스로잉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골로 연결될 수 있을지요.
길게 눌러, 길게 S를.
들어갑니다만 가지고 못했습니다.
방금 또 이제, 방금 공처리 S 길게 눌렀으면 굉장히 역습 상황 좋게 나올 수 있었는데,
베켄바워. 통로가 많이 비어있겠는데요. 자, 정확하게 연결하면 기회를 노릴 수 있겠습니다. 카이저, 베켄바워.
지금 수비는 뭐 나쁘지 않아. 수비는 나름대로, 안쪽에서 막을 때 막고 있어.
어느 쪽으로 칠지 양쪽 모두 가능성이 있습니다.
길게 눌러, 길게. 그렇지, 길게 잘 눌러, 길게.
월드
그렇지, 길게. 방금 길게 눌렀잖아. 그렇지, 그렇지.
만능
얼마나 좋아, 길게. 그렇지. 그렇지. 훨씬 낫네.
잘 막았습니다.
공이 나가는 게 다르잖아. 그렇지. 다르잖아. 그렇지, 좋아.
호날두에게 다시 연결.
그렇지, 잘했어.
네, 제압합니다.
아우, 지금 여태까지 공격 전개 중에 제일 좋았잖아, 이번에.
선수가 곁에 있습니다.
S 길게 누르니까 이렇게 달라지잖아. 아, 놀랐어, 미안해.
자, 골로 연결될 수 있을지요.
이렇게 해야 지금 말을 듣는다고. 좋게 말하면 말 안 들어.
가로채기.
S 길게 눌러, 이제 길게, 길게. 그렇지, 길게, 그렇지, 길게. 아까랑 힘이 다르지? 에이, 이거 잘못 눌렀다.
발락의 인터셉. 카이저, 베켄바워.
지금 백패스를 좀 조화를, S 길게까지는 좋은데, 백패스를 좀 섞어줘야 돼요.
백쪽 반바스텐. 쪽으로 그대로 쇄도합니다. 스로잉으로 찬스를 살리고 갑니다. 월드 레전드 라우드럽. 카이저, 베켄바워.
지금 수비 방법, 수비 방식은 나쁘지 않아.
공과 패스받으러 달려갑니다.
수비 방식은, 잘하고 있어.
대단한 공격입니다.
뒤로 어느 정도 컨트롤 하면서 수비 방식 나쁘지 않아. 상대가 잘해서 그렇지, 나쁘지 않아.
네, 시도할 만합니다. 네, 시간이 다 됐네요. 심판이 경기를 끝냅니다.
자, 그럼 두 분의 총평을 해드릴게요. 총평. 이번에 좀 실력 차이가 많이 나서, 좀 아쉽긴 했어. 좀 아쉽긴 했는데, 어디서 저기 차이가 많이 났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이분, 늘꼬님은 일단 기본적으로 패스를 너무 못해. 늘꼬님 나이가 34살이네. 아이고, 나이도 많으시네. 자, 늘꼬님, 좀 세게 얘기해서 미안합니다. 이 자식아 취소하게. 이 자식아 죄송하고. 나 학생인 줄 알았더니 늘꼬님 34살이시네. 자, 늘꼬님 다시 한번 사죄드리고요. 물론 제가 나이가 훨씬 더 많긴 하지만, 그래도 34살인데 이 자식이 좀 심한 것 같네. 자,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 그만큼, 이렇게 세게 안 하면 안 고쳐져. 지금 마르시님도 그렇고, 늘꼬님도 그렇고, 나이 많으신 분, 30대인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잘못된 부분이 있는데 이걸 못 고쳐. 나이가 들수록. 이거 세게 말해줘야 고쳐줍니다. 오히려 어린 친구들은 금방금방 고쳐. 남의 말을 잘 들어. 어쨌든 늘꼬님, <clears throat> 자, 늘꼬님은 보니까 기본적으로 수비 방법은 좀 알아. 수비 방법은 좀 아는데 공격 전개에서 너무 패스 타이밍이 안 좋아. 그래서 S 길게를 많이 활용하시고, 그 다음에 큐떡도, 자, 열이형의 그 유튜브 가시면 큐떡 전개 강좌, 큐떡 강좌 많거든요. 그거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큐떡 날리는 타이밍하고 S 타이밍 그거 활용하시고, 그 다음에 안정환 드록바를 좀 바꾸는 걸 추천할게요. 안정환 드록바 바꾸고, 그러면 또 게임이 또 달라져요. 안정환 내가 써보니까 난 윙이 낫더라고.
어쨌든 S만 좀 길게 하시면 훨씬 나아질 거예요. 뭐 지금 동작이니까 어쩔 수 없고. 자, 그 다음에 슈루님은 보니까 슈루님은 잘했는데 <clears throat> 슈루님은 지금 반발을 쓸 그건 아니야. 슈루님은 반발을 버리세요. 왜냐면 반바가 그 코너킥 때 헤딩한 거 말고는 반바가 한 게 없어. 반바 움직임 기억나는 사람, 반바가 뭐 위협적인 플레이를 했다거나 뭐 했다거나 뭐 있었나요? 반바가 여기서 슈팅 한번 때려갖고 뭐 이렇게 튕겨나간 거 말고, 그거 말고 반바 움직임이 반바 활용을 전혀 못했어. 그래서 이분은 제가 추천하는데 반바는 본인한테 지금 안 맞아. 반바를 쓸 정도 되려면 실력이 더 좋아야 돼. 실력이 더 좋아야 되고, 포메이션도 좀 바꿔보는 걸 추천할게요. 4114 스타일도 좀 추천해보고, 기본적으로 패스나 전개 방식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4124 스타일로 쓰면은 측면에서 윙어 있으면 본인이 원하는 큐떡 스타일로 더 전개가 잘 될 겁니다. 양쪽 윙에 호날두 라우드루프 쓰고 그렇게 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자, 근데 보니까 팀이 아까도 보니까 후보가 많지를 않더라고. 저 같으면 이 팀은 밤바 발락 얼마냐, 발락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 팀에 별 필요 없는 선수가 반바스텐하고 발락이야. 굳이 구단 가치만 많이 차지하고 게임에서는 별로 효과가 안 나타나. 그래서 이거 두 개는 다른 걸로 바꾸는 걸 추천할게요. 발락이 지금 얼마 모르겠네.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발락 60억이야? 발락 60억인데 저기 발락 쓸 이유가 없어. 뭐 전혀 의미가 없잖아. 저기 뭐야, 포그바 쓰는 게 훨씬 낫지. 실력도 늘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분 수고하셨고요.